아, 골치 아프네요. Governor, f o o 물에딱 걸리면 될것 같은데. 안타깝지만 유체를 부수고. 하이엘 governor, what would you like to research next? 뭘 연구하냐면요... 어... 요거를 연구하겠습다 research started 아이고 또 산불이 어디있어 으아아아아아아아 governor, there are fires starting in the city 야 그래도 이씨... 일부러 타워에서 가까운 데다 해놨는데... 와... 원래 타워에 되게 가까운데다가 이렇게 나는데 집한 채는 그냥 타버렸네. <laughs> 이 이게 통째로 없어져야 되네. 약간 그게 좀좀 좀 싫으네요 이게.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이렇게 짓는데 시판채터 없어요 지금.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여기다가 짓고 근데 문제는 여기 물이 와야 되니까. w o 은 k i n g has been researched. 있을 s 있을 수 있을 수 e 을수 있을 수 있을 수있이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a 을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서한을쯤 있을 마이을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찾는 을수 있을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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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there's not a big choice of temples, is there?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어, 얘는 목욕할못가네안 닿네, 이게 와... 이게 안 닿냐? 그러면은 닿게 해주면 되지. 이게 <laughs> 집을 옮길 수 있다는 게참 좋네요.

What 자, 그다음 뭘 연구할까요? 음, 바퀴더 빠르게. 배는 빠르게 다 됐으니까. 아, 우물 사용량 줄이는 게 있고. 아이고 또... 아이고 너무 마이너스 22가 는데요왜 마이너스 22야? 아 계속 깎여 나가게 되니까 마이너스... 어 근데 총합이 플러스 1인데? 음, 별 신경 안 써도 되겠네? 굳이... 행복도를 올리려고 하지 않아 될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다음으로 할게. 어 이건 다 행복도랑 관련된 거니까, 이걸 신경 안 써도 될것 같고요. 이제 빠르게 바퀴를 이용해서 빠르게 이식도 업그레이드 됐고요. 그러면 합체! 모두탕을 쓸수 있는 거리인데 왜안 쓰고 있을까요? 음, 모두탕을 쓸수 있는 거리인데 왜안 쓰고 있을까요? 기름도 충분하지가 않네. 아, 있네. 충분하네. 11개나 있는데. 여기에 기름이, 없... 아, 기 기름이 있는데. Governor, all our warehouses are full. Citizens cannot deliver their goods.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공간이 나오게 됐으므로, 학교를 좀 약간 끝에다 질까요? 그러면이 집도, 여기 집도 충분하게 학교에 갈수 있고요. 총합 행복도가 3위 플러스 3이 됐어요. 아마 집이 좋은 집이 되니까 그만큼 행복도가 오른 것 같아요. 오, 그래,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다 합체. 교육은 지금 걸어놨으니 s 이제 곧 지을거라 생각되 c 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필요한걸 준비를 해야죠 아이고 이 r 은 벌써 업그레이드 되었고 음, 과일 a s been r e s e a r c 과일 d t 이일 wheel h a 과일 농장. h a p p i n e 과일이 농장이 좀 빨리 성장할 수 있게. 그리고 과일 농장을 어디다 짓는 게 좋을까요? 어, 아, 길쭉하게 해라. 너무 먼 것도 좀 그런데. 식년고랑 가깝게 지을까요 아, 이게 길이 안 좋다. 이렇게. Governor, all our warehouses are full. Citizens cannot d e 너무 주거지랑 가깝게 지것 같네요. 어, 일단. 그걸 좀 기다려 보고요. 어? 기다리는 사람이 이거밖에 없어. 행복도가 낮아서 그런가 봐요다 떠났나봐. Animal husbandry has been researched. 물 범위가 엄청 넓어졌어요. 아까 그 기술 연구했더니. 와, 이 범위가 어디서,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엄청나다, 범위가. 낚시, 열심히 하고 있십니까? 음, 과일 생겼다. 그럼 과일 가게를 지어야죠. 자, 과일 가게 오세요 과일 가게. 피시몽 거. 피시, 피시몽거죠 과일 가게에서 이제 빵을 아직도 못 받았네. 밀가루가 부족한 건 아닌데, 밀가루가 좀 약간 모자라는 감이 아예 없지는, 아 없는 건 아니네요. 여기서 밀은 여기서 갖고 오고, 밀가루가 여기로 갖고 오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도로를 한번 연결해 볼까요 Citizens cannot deliver their goods. The plow has been researched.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The has been researched. 이런 상태고요 업그레이드 됐고 집들을 이쪽으로 끌어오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어허, 여기 왜, 왜다운걸어야 되지? 왜 신앙이... 신전을 두 군데나 만들어놨는데 왜... 신... 신전도 부족하고 엔터테인먼트 부족하고 교육도 부족하다. 요새 교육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을 텐데, 이상한데.

레이로 크레스트 사이즈 캔디 인크리스 트스수 리서치 연구에서 교실 크기를 늘릴 수 있대요. Hey, old 어디 보자. 그런 기술이 있는 뭐가요? 캐슨스 파드 키커 터널, 테레코인은 뭐였지? 패 내가 원하는 게아 와인메이킹, 베이킹 아니고, 페이, 빵, 아, 빵좀 밟으면 필요한 것 같긴 한데. 마블워킹, 카펜터, 어프, 인크스울템플스프파치커포트 어, 제가 원하는 그게 안 보이는데요. 음. 일단빵이라도빨리고게 낮다. 주지사, 시창고다 치고 왜 교육을 못 받는다고나 아, 과일을 못 받는다고? 과일이 바로 밑에 가게가 바로 밑에 있는데 뭐이 펑펑 터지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일단 닥터스 오피스를 쳐야겠죠? 왠지 이 게임에서는 호스피터라고 닥터스 오피스가 따로 칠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덕보이 될 수가 있게 됐는데. Governor, all our warehouses are full. Citizens cannot deliver their goods. 터못 가네. Been researched. I Governor, what would you like to research next? Research started. 세금은 진짜 엄청나게 충분해졌네요. 돈은 너무 충분해웠고 If you're 고 Would he listen? Would he egg? Okay. I love walking around Give me time to think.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medicine has been researched has been oh g o v e 요 n o r a 이거 our warehouses a 금 e free. c i t i z e 은 s are free. Citizens are free. c i t i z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뒤로 옮겨놓고 병원을 그래도 못짓네그지요 집이 살짝 벌리는군요. 아하. 이좀을 옮겨놓겠습니다. 병원을 켰어요. 음, 음. 그리고, 아이고, 노예가 필요하군요. 또, 노예상을 황 드려야겠네요. Governor, all our warehouses are full. Citizens cannot deliver their goods. Okay. Hail Governor, one what one would you one like one to one research, one. research next? What's got the time? Research started. We do pretty well worshipping the gods in these parts. I think we should honor a few more though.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laughs> 하네요. 뭔가 먹는 것과 관련된 거는 다 연구를 한것 같은데 싱각을다 지어야 되나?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더 지워보고 있습니다. 잠깐만, 일단 생선이 부족한건지는 먼저 생선, 생선 빵빵 빵빵 여덟개 없 여덟개 여덟개 생선이 부족한건 아닌거 같군요 생선이 부족한거가 생각했는데 생선이 부족한건 아니고 생선가게가 붙었네요 생선가게를 하나 더 이렇게 인식 상태를 좀 보라는데. 침대는 충분하고 신전도 충분한 것 같은데. 이제도 검색, 이제 발전을 할것 같고요. 네뭘또 연구해야 되나? S, &S 스파를좀더 빠르게 이용하게 된대요 아, governor food levels in our granaries are dangerously low governor our city granaries are now empty 청소. 청소해주세요 오 청소가 바로 움직이기 시작했네 행복도가 마이너스 6입니다 행복도 플러스 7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7이 뭐지 시티 레벨 50 도시 문명도가 오, 낮네 왜 낮지 엔터테인먼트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뭐 나쁘지 않고요 엔터테인먼트가 문제네요 얘가 지금 바닥을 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런 게 아니구나 그냥 이것들에겐 총합이 몇이다가 되는 거군요 그건 별로 상관이 없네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도시가 크면 성장을 하면은 필요한 문명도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만족시켜주지 못한다.